안녕하세요, 봉뉴스입니다. 아, 오늘 이 저녁 시간대에 제가 전달드릴 내용이 지금 봇물 터지듯이 쏟아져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전달해 드려야 될지, 또 오늘 영상이 과연 이 네 번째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는 있을지조차 지금 장담을 못 드리겠습니다. 늦더라도 이 콘서트에 대한 현장 분위기, 상황, 현장 모습 아마 많이 전달드리게 될 것 같은데 최대한 공연에 피해가 가지 않는 선 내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공지가 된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뭐냐면 현장에서 앵콜곡에 한해서는 사진 촬영, 영상 촬영 모두 다 콘서트 측에서 아예 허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전달드릴 이 내용들은 앵콜곡이거나 앵콜곡이 아니라 하더라도 제가 영상으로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최대한 이 사진으로 전달을 드린다라는 거. 자, 지금 우리 히어로의 첫 고향 콘서트 어떤 상태로 흘러가고 있느냐? 극락 그 자체라고 합니다. 지금 내용을 살펴보면요. 첫 오프닝 곡으로 보금자리를 시작으로 해서 앨범에 있는 트롯 세 곡을 연달아 불렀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보금자리와 사랑역 그리고 설운도님의 사랑해요 그대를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전달드리는 소식이 정말 초대박 내용인데요. 우리 히어로가 영광이가 냈었던 바로 학교 과제죠. 테네시 위스키 무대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이 테네시 위스키 때 모습을 제대로 재현하고자 히어로가 이렇게 카우보이 모자를 착용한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때 말씀드린 파마, 드디어 완벽한 파마가 되지 않았나. 이 정도면 스타일링이 아니라 웨이브 펌이 거의 백 퍼센트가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스타일조차 너무나 잘 어울려 버리니 지금 뭐 수많은 분들이 열광 그 자체라고 합니다. 너무나 멋지게 반짝거리는 옷을 입었지만 그럼에도 테네시 위스키 무대가 환상적이었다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 머리를 보면 확실히 새로 파마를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유퀴즈 온 더 블럭 때보다도 더 많은 컬이 들어간 모습을 봤을 땐 제 생각에는 웨이브 펌을 아예 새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완전 아이돌의 모습이죠. 자, 이걸 본 어린 팬들의 반응 먼저 보겠습니다. 아, 대박이다. 대 너무 잘생겼다. 옷 입은 스타일과 헤어스타일링 봐라. 너무 예쁘다. 광깅이 오늘 멋을 한껏 부렸네. 왜 광깅이라고 했을까요? 바로 임영광 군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테네시 위스키? 임영광이 등장한 듯 이라고 했는데, 자, 왜 더 놀라우냐? 바로 영광이랑 영웅이가 이제 나만 믿어요 듀엣을 불렀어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테네시 위스키 노래의 경우는 엄청난 무대 현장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끝나는 시간 안정했습니다 라고 히어로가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밤새도록 노래해버리겠다라는 의지까지 표출하고 있는 히어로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지금 어린 팬들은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라며 눈물바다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응원봉 파도 보셨습니까? 자, 뽕뉴스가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응원봉 파도를 타는 이 모습까지. 자, 이 영상들 트위터에 많이 올라와 있는데 제가 원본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긴 좀 그렇고 이 영상의 링크들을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댓글 최상단에 위치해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우리 하늘빛 영웅시대 분들의 응원봉 파도 물결이 엄청나게 일었는데, 아, 뽕뉴스도 이 현장에 함께 있을 생각을 하니 가슴이 막 두근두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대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죠. 자, 손이 참 곱던 그대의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 히어로가 팬분들 한 명 한 명 손을 잡아줬다라는 증언이 쏟아집니다. 그래서 팬들이 미쳤다라고 하는데 더 대박인 건 콘서트장 한 바퀴를 쭉 돌아준다고 합니다. 이 층에 있는 일렬 쪽으로 크게 돌아주며 한 명 한 명 손을 잡아준다라는 이야기가 쏟아지죠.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다들 지금 뭐 울고 난리 났습니다. 부러움의 눈물이죠. 이게 사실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사실이었습니다. 뽕뉴스가 구해온 영상에 보면 잘 보이십니까? 지금 이 수많은 콘서트 현장에 우리 히어로의 가운데 모습이 보이고 수많은 영웅시대 모습이 보이고 여기 뒤에 무대가 보입니다. 이 무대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한마디로 우리 히어로가 예전에 많이 했던 이 무대 난입이 다시 한번 요번 고향 콘서트에서 재현이 된 겁니다. 예전 히어로를 좋아하셨던, 오래전부터 히어로를 알고 계신 수많은 분들은 우리 영웅님이 각종 행사나 무대에서 이렇게 뛰어내려와 관객들과 한 명 한 명 호흡했던 거 잘 기억하실 겁니다. 히어로가 이거 너무 하고 싶어 했죠. 한 명 한 명 손잡아드리고 가까이에서 얼굴 보고 소리 지르고 하고 싶었다. 야, 근데 직접 정말 내려왔습니다. 이게 쉬운 일일까요? 아, 저는 절대 쉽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슈퍼스타가 되기도 했고 또 본인의 안전도 중요하고 나아가서 수많은 팬분들이 있는 한가운데에 뛰어든다? 야, 이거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 일인데 그런 거 앞뒤 재지 않고 나는 팬들에게 다가가겠다. 아, 라는 의지를 보여줬죠. 지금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이 좌석에서 다 일어난 겁니다. 앉아있다가 다 일어나 버린 거죠. 이게 앉아있을 수가 없는 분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히어로를 바라보는데 영웅님이 이렇게 영웅시대 분들을 지나가며 한 명 한 명 손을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정말 감동의 도가니 현장 아니겠습니까? 이 영상도 제가 링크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콘서트의 전반적인 내용을 영상으로 담으면 스포일러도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저작권에 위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으로만 소개를 해드리고 그 영상은 팬분들이 직접 촬영한 영상을 제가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가셔서 다 같이 시청하시면 지금 이 콘서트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인지 아마 제대로 느낌이 팍팍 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끊임없습니다. 이 보십시오. 아, 케이비에스 단독쇼 때도 엄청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케이비에스 단독쇼 때와 또 다른 스케일, 어찌 보면 정말 임영웅이라는 가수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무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때는 케이비에스 방송국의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제재를 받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컨셉조차도 케이비에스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야겠죠. 하지만 이번 히어로의 단독 콘서트는 오로지 임영웅이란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엄청난 크기의 규모이고 이 무대가 꽉 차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 아비규환이다, 미쳤다 진짜라는 얘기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정리해보면 지금 뭐 이 테네시 위스키 무대 영상부터 해서 영웅님과 함께했던 임영광 군의 이 무대 연출, 이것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무대 스크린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아비앙또에서 보이는 이 큰 스크린 양쪽에 있는 것에, 그리고 가운데 있는 곳에 우리 임영광 군이 등장을 한 겁니다. 사람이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얼마나 큰 이 스크린지를 알 수 있고, 여기에 임영광 군이 초대형으로 등장했고, 임영광 군이 이제 나만 믿어요 노래를 부르고 영님이 이어서 부르고, 이 무대도 너무나 환상적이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랑의 진짜를 또 시작으로 해서 아비앙또까지 지금 이 노래 무대에 대한 수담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영상을 오늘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끝내려 했는데 한 개 영상이 더 올라올 것 같고, 내일 아침에도 굉장히 바쁜 영상들이 쏟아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급적 팬들이 촬영한 영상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 영상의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다 남겨드릴 테니까 우리 콘서트 못 가신 분들, 그리고 이제 곧 콘서트 가실 분들 모두 다 행복한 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콘서트 내부에서 인증사진을 찍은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사진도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정말 대축제가 제대로 벌어지고 있는 지금 현재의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여기에 관련된 이 수많은 영상들 또 소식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끊이지 않고 전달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님의 스밍, 앨범 홍보, 모금, 기부 꾸준히 계속하여 진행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